자, 두 번째는 반복 측정 분산 분석이에요. 어. 자, 반복 측정 분산 분석은 어, 하나의 개체를 여러 번 측정할 때 필요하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t-test 할 때 대응표본 T검정이라고 우리가 했을 겁니다. 그죠? 한 사람을 여러 번 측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각 사람별로 측정치 간에 어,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어, K대학에서 육 개월 어학 프로그램이 있는데 참여 전에 그 시험 성적을 재고요. 삼 개월 후에 재고 또 육 개월 후에 또 쟀을 때 삼 개월 후에 성적이 많이 성장했느냐, 육 개월 후에는 성장을 했느냐, 그 다음에 참여 전부터 육 개월까지 또 많이 성장했느냐. 그러면은 이것도 보면은 시간도 세 개니까 총 세 가지가 나오죠. 그죠? 그래서 과연 어학이 시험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됐느냐, 이걸 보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은 한 사람을 각 사람마다 시작 전에 측정하고 삼 개월 뒤에 측정하고 육 개월 뒤에 측정을 했죠. 그죠? 그래서 홍길동을 측정했을 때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그 다음에 박길동도 측정하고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 해서 각 사람별로 이 시점 간의 차이가 있는지를 다 만든 다음에 이 값을 이용해서 차이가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귀무가설은 각 시점 간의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영구가설은 그렇지 않고 어느 시점 간에는 차이가 없, 어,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귀무가설은 차이가 없다 거고요. 이렇게 사람별로 나옵니다. 그래서 홍길동 일 번 홍길동은 시작 전에 십 점이었는데 그 다음에 십육 점, 이십오 점으로 계속 성적이 상승하고 있죠. 그런데 이게 홍길동만 있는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박길동도 있고 뭐 이길동도 있고 해서 여러 사람들의 점수를 다 했을 때 각 사람마다 변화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실시 전에서 삼 주까지 갔을 때 요 변화량이 있을 거고 요 차이가 있을 거고 얘를 다 해서 요 차이를 보겠다는 거고요. 또 삼 주에서 육 주 사이에 사람들마다 차이가 있을 거예요. 이 차이를 또 다 해서 차이가 영이냐 아닌지를 보겠다는 거고, 이런 개념이에요. 어. 우리 대응표본 할 때 설명을 드렸죠? 그래서 얘도 분산 분석이니까 분산을 분해를 해야 되는데 조금 애매한 값이 나옵니다. 자, 뭐가 있냐면 똑같이 전체 변화량이 있는데 이 변화량이 에스에스비라는 게 하나가 있어요. 근데 얘는 실제로는 우리가 안 쓸 겁니다. 얘는 무슨 말이냐면 각 사람들마다 홍길동, 김길동, 박길동 이런 사람들 간에 사람마다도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걔는 우리가 그 사람마다 차이가 있긴 한데 얘는 측정한 다음에 얘를 안 쓸 거예요. 측정만 하고 얘의 값을 변화를 뺄 거고요. 실제로는 요 값입니다. 각 사람들마다. 그래서 시점 간에 세, 세 개 시점 간의 차이점이 있는지 없는지를 얘를 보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얘가 중요합니다. 얘를. 어, 그래서 얘를 볼 거예요. 똑같이. 근데 구형성 검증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우리 좀 전에 어, ANOVA 할 때 뭘 했냐면 앞에 그룹이 세 개가 있으니까 세 그룹 간의 동질성 검증을 했죠. 분산의 동질성 검증을 했어요. 그래서 분산이 동질할 때는 기존 ANOVA를 하고 분산이 틀리면은 Welch's라는 걸 이용해서 또 분석한다고 배웠죠. 같은 개념이에요. 얘도, 얘는 그런데 그룹은 아니지만은 시간이 세 개 시간이잖아요. 나, 나를 측정한 게 세 번을 측정했으니까 세 측정 간에, 즉 나를 여러 번 측정했는데 그 측정하는 사이에 모든 관계가 동일하다. 다 동일성을 검증하는 거예요. 그죠? 어, 그래서 얘도 보면 우리가 구한 값들이 큰 문제 없이 우리가 분석할 수 있겠다라는 거를 기본 가정을 하는 겁니다. 말이 좀 어려운데 실제로 따지고, 어, 실제로 보면 얘는 뭘로 해석해 줄 수 있냐면 그냥 분산의 동질성, 우리가 앞에 one-way ANOVA에서 했던 분산의 동질성하고 같은 비슷한 개념이다 라고 보면 돼요. 대신에 이거는 그룹 간의 분산이 아니고 각 사람분들마다 시점 간의 그룹, 그 동질한다는 걸 본다. 이 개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는 이제 일변량 또는 test within subject effect 이런 걸 쓴다라고 하는데 나중에 보고요. 만약에 구형성 조건이 만족 안 할 때는 여기 그린하우스 가이저 훈펠트 수정계수를 이용할 겁니다. 나중에 한번 다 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러면 얘는 설명이 되게 간단하죠? 나머지는 똑같아요. 저거랑 똑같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새 파일 열, 새 파일 만들어서 자, 요렇게 분산 분석, 아, 반복 측정 분산 분석이라고 해놓고 자, 지금부터 설명을 하고요. 또 뒤에 어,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데이터를 가져오고요. 자, 데이터를 가져오고 자, 화면에 뿌려보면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얘가 조금 어, 여러분들 보기에 어렵게 됐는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은 일 번 사람의 첫 번째, 그 다음에 그 첫 번째 시, 그, 그러니까 시작 전, 시작 전 점수. 요게 시간을 구분한 거예요. 그래서 일 번, <clears throat> 이 번, 삼 번, 사 번 쭉 돼 있어서 총 마흔다섯 명까지 있는데, 그렇게 해서 한 번 재죠. 처음에. 두 번째, 일 번 사람들을 이제 두 번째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삼 개월 뒤에 또 다 잰 겁니다. 총 마흔다섯 명을 또 쟀어요.
그 다음에 사 번, 사 번은 마지막에 육 개월 뒤에 또 마흔다섯 명을 또 잰 거예요. 자, 데이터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틀려요. 그죠? 자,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가 써야 돼요. 자, 그래서 얘를 일단은 이렇게 시간 관점에서 사전 삼 개월, 육 개월 이렇게 세팅해 주고요. 두 번째는 기본 통계치를 확인해 주고요. 시간에 따라서. 자, 그래프는 그냥 간단하게 요번에는 지지플롯 말고 box plot을 이용해서 이렇게 기본 걸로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보면 사전 삼 개월, 육 개월 점수 차이가 조금씩 버-, 벌어지는 걸 볼 수 있죠. 과연 이게 통계치로 의미가 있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